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위드 평촌점 왔습니다. 여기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혼자 찍어봤고요. 이제 시설을 보여드릴게요. 멋있어. 일단 여기는 쭉 사물함이 아주 많이 있고 GX룸, 여기는 스피닝 룸으로 이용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트레칭 존, 탈의실.
그 전에 나도 이거 너무 이렇게 휘어있다고. 이 사람은 없는 각도에서만 찍을까?
그래. 아침에 등산하고 왔어.
아,
너무 힘으로만 당기는 느낌이야.
아, 뺄까?
아, 이거 테크노짐.
다시, 다시.
테크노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아니, 아니, 그게 아까처럼 자연스럽게 말해주세요.
알겠어. 테크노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테크노짐께, 그쵸, 그쵸.
보디빌더보다 훨씬 좋은 그런 느낌?
그쵸. 지금 여기, 예, 여기 테크노짐 걸로 다 돼 있어요.
엉덩이를 전체적으로 감싸주는.
여기 hip thrust도 있고, 저기, 다 이거 테크노짐 아주 좋습니다, 머신이.
오, 테크노짐으로 머신이 싹 구비가 돼 있네요.
<laughs> 맞아요.
이따가 hip thrust도 한번 해보시죠.
이거 꼭 해봐야 돼요.
알겠어.
저기 뒤에 V스쿼트도 있습니다.
오.
그리고
여기 이름 뭐라고요?
바디소나타 평촌점입니다.
바디 소나타요?
네, 고위드에서 바디소나타로 이름이 바뀌고 있어요.
오, 바디 소나타, 네.
네.
어떠십니까?
일단은 이 골반을 보호해주는 데가 굉장히 푹신해서 너무 좋고요.
그쵸, 그쵸. 여기 쿠션 있는 거 너무 좋아요.
네. 엉덩이 대는 곳이랑 여기 위에 쿠션.
네.
지금까지 써본 곳 중에 제일 푹신푹신.
오, 좋아요. 그리고 손잡이가 여기에 있다는 점도 너무 좋지 않나요?
그리고 여기도 또 얇게 손잡이 돼 있어가지고 다른 데보다 훨씬 편안하다고 할 수 있죠.
네. 아주, 네. 네, 사용자의 편리성을 아주 생각해준 그런 머신 같습니다.
Good good.
지금은 뭐, 한 60부터 끼자.
맞아? 가볍지?
가벼워?
어. 그지? 나 너무 왼쪽 둔둔근만 자극이 와.
응. 지금 계속?
어. 오른쪽 마비됐나?
오른쪽도 오는데 왼쪽이 세게 와서 안 느껴지는 걸 거다. 80. 둘, 셋, 넷. 그만, 그만. 까비.
하나, 둘, 셋. 오! 자, 힙머신도 많고, V스쿼트 2대나 있어요. 나머지 DRX랑